구원을 받은 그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은 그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고백한다라는 것은 결국 내가 믿음이 있다라는 사실이 고백되어지는 거죠. 왜? 믿음이 없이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알 수도 없고 확인할 수도 없고, 또 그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음이 있지요. 그 믿음은 누구를 향한 거냐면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우리가 특히나 오늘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 생명을 얻는 그 구원, 회개와 그 구원을 얻게 되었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 영접했다라는 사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구세주요 하나님으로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그래서 그 믿음은 결국 우리가 내가 믿고 싶어서 내가 믿기로 결정을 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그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시고 그 일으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이 그 안에서 고백되어지게 되는 거죠. 물론 이 구원은 그래서 전적으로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의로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이고 그 선물을 받은 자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우리의 의지가 없는가, 그럼 구원의 의지가 없는가라고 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생각이고 잘못된 논리입니다. 왜? 우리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 속에는 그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이의 능력이 그 안에 있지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 없이 살아가는 자들과 다른 것을 보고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졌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소위 말한다면 추구하는 삶의 목적과 이유가 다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목적이 분명해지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아직은 완전하지 못하고 아직은 우리의 삶 가운데 죄의 본성과 습관들이 아직 남아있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결국 우리가 더욱더 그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믿음을 세워가기 위해서는 외적인 수단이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외적인 수단들이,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한 외적인 수단들이 필요해요. 그 외적인 수단이 뭘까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그것을 함께 나누었지만 그 외적인 수단이 뭐냐면 하나님이 믿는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우리 안에 믿음이 일으켜지기도 하지만 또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일으켜진 그 믿음이 견고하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음성이 이 성경에 있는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보여지고 들려지게 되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를 알아가냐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고 하지 않는다면 결국 그의 신앙이 온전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성경대로 살아가는 신앙들이 다 온전하다라는 의미가 아니지만 결국 그 신앙의 믿음, 그 구원에 대한 자기의 고백조차도 확실하지 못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왜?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그 안에 생기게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갈망. 그 하나님에 대한 갈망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고 만나고자 하는 거죠. 때로는 이 갈망이 물론 성령께서 우리에게 어떤 초자연적인 어떤 경험과 이런 걸로도 역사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하십니다. 근데 그런 초자연적인 역사조차도 하나님은 이 땅에서 어떻게 하시냐면 성경이라는 말씀, 우리에게 글로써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안에 스스로를 제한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서 설명되어지고 보여지는 것 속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하시는 거죠. 물론 때로는 우리가 특별한 초자연적인 어떤 것들을 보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 초자연적인 것들을 경험해요, 안 해요? 하죠. 그러면 그것과 우리가 경험하는 초자연적인 역사와 차이가 뭐예요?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라면 결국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한 초자연적인 역사는, 초자연적인 경험들은 성령의, 우리가 말하면 성령의 역사는 결국 우리가 그 경험으로 말미암아 어디에 집중하게 하냐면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에 집중하지 않게 한다면 결국 그 초자연적인 역사는 세상에서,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들, 다른 종류 우상을 숭배하면서 경험하는 초자연적인 역사와 별반 다르지 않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 분명한 차이는 성경에 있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에게 성경 말고도 우리에게 하나의 또 다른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저건 뭔 얘기야, 이단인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우리에겐 또 하나의 말씀이 있어요. 성경과는 좀 다른 천국 뭘까요? 제가 설교 때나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에게는 보이는 말씀이 있다고. 그래도 제 기억이 안 나죠. 성례라는 것이 있습니다. 성례를 다른 의미로 말한다면 보이는 말씀이라고 얘기를 해요. 왜? 왜냐하면 실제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신약시대를 통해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예식, 그래서 너희들 이것은 지켜라 라고 하는 예식이 있어요. 그게 성례죠. 그래서 이 성례를 왜 그러냐면 성례는 보이는 말씀이라고 우리가 보게 되어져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성례를 통해서 믿음이 발현되어지거나 하는 것은 아니에요. 성례는 믿음이 있는 이가 성례에 참여하고 그것을 봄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 믿음을 더욱더 견고케 하고 확실하게 세워주는 역할들을 감당하는 거예요. 마치 어떤 것과 같냐면 이제 중세 로마 카톨릭 때에, 중세 시대 때는 대부분 문맹률이 굉장히 낮잖아요. 문맹률이 낮을 때는 무엇으로 말씀을 전하게 되어지냐면 그림으로 이제 그 말씀을 전해요. 그래서 이제 중세 유럽의 성당들에 가면은 그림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이제 성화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성화로 이제 그림으로 성경의 이야기들을 전해주는 거예요. 물론 그게 이제 처음에 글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성경의 이야기들을, 말씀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지만, 그게 나중에 왜곡되어져서 어떻게 되면 성상숭배까지도 가게 되어지고, 우리가 본다면 우상숭배의 모습들을 그 안에서 보여주게 되는 것까지 가는 것이 문제지만, 그 시작은 어떤 면으로 본다면 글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그림으로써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들을 했던 거죠. 그와 마찬가지죠. 지금도 어린아이들이 글을 모를 때는 무언가 알려줄 때는 그림이나 여러 도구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지식을 전해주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성례는 어떤 의미로 뭐냐면 우리가 그 보이는 말씀, 그러니까 보여지는 시각적으로 얻게 되어진 성찬, 특히나 성찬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몸이 찢기시고 나에게 그 포도주를 통해서 나에게 생명의 상징을 우리에게 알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은 그 구원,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말미암은 것이다라는 사실이 거기 안에서 분명히 보여지게 되는 말씀. 그럼 우리가 믿음이 더 어떻게 돼요? 그것을 통해서 견고하게 되어지는 거죠. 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성례는 구원의 아주 효과적인 수단이 됩니까? 라고 이제 소요리 문답에서는 질문을 하고, 거기에서 성례들은 구원의 효과적인 수단이 되는데 성례들 안에 있는 어떤 덕이나 혹은 그 성례들을 집행하는 자 안에 있는 어떤 덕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축복하심과 성례들을 믿음으로 받는 자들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의 영의 역사하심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성례를 참여하는 자는, 그래서 믿음이 없는 자는 성례에 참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확인할 수 없으니까 뭐 나는 침례를 받았어, 성례 그래서 침례를 받았어 라고 하더라도 뭐 그럴 수 있어요. 뭐 그래도 성찬도 참여할 수 있어요. 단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구원받을 자들 안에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영, 성령의 역사의 감동이 없이는 그 성찬의 본질을 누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마치 그 안에서 그럼 성찬을 통해서도 결국 보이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의 말씀과 함께 접목이 되어지고 그 속에서 그 말씀에 대한 이해가 더욱더 깊어지게 되며, 그 깊어짐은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삶 속에서 그것이 분명히 말씀으로 말미암은 삶의 변화들과 말씀으로 말미암은 기쁨과 평안이 그 안에서 자라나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성찬이 또는 성례의 또 하나는 이제 성찬과 우리가 침례 두 가지를 보통 이제 기독교의 성례라고 두 가지 성례로 보고 있는데, 이 두 가지의 성례 속에서는 우리가 그 안에서 그 은혜들을 보면서 경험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성례라, 그럼 성례란 무엇인가라고 이제 소리문답에 똑같이 이제 질문을 하고 있는데 그 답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례란 그리스도가 세운 거룩한 예식으로 지각할 수 있는 표지에 의해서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유익들을 성례에서 신자들에게 나타내고 인쳐지며 적용된다라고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 속에서 그 안에서 이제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린 건데, 우리가 그러면 그 성례라는 것, 우리가 그 성례를 참여하고 그 성례를 받아들이는 자로서 우리의 삶이 결국 이 성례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누구 안에 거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세워진 새 언약이 내 안에 새겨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말미암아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로 불리어지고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기에 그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성찬은 굉장히 중요하죠. 또 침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침례를 주고 또 성찬을 행하는 그 문제 때문에 교회에서 청교도들 중에서는 교회에서 쫓겨나는 분도 생기게 되어지고, 또 이것 때문에 굉장히 그 많은 논쟁들이 생기게 되어지는데, 또 한편으로는 어떤 면은 오늘날에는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생겨지는 경우가 극히 드물죠. 거의 없죠, 오늘날에는. 실제로 성찬 같은 경우만 해도 어떻게 보면 1년에 한 두 번 하나? 보통은 이제 아마 두 번 정도 하게 되어질 겁니다. 좀 자주 하는 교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게 되어지고, 이 침례식 같은 경우 또는 세례식 같은 경우에는 자주 하죠. 근데 그때에 이제 저도 뭐 그런 교육들을 받아보기도 했고 해보기도 했지만, 이 교육을 얼마나 더 심도 있게 가르쳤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그 안에서 확인하고 점검하고 또 서로 함께 교제함으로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는가, 정말 구원받은 자로서의 그 믿음이 있는가가 그 안에서 어떻게 되어지냐면 보여지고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의 단적인 증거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죠. 하나님에 대한 갈망. 우리가 오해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믿으면 천국 간다라는 사실, 그래서 내가 믿었어, 그래서 내가 교회를 다니고 있어 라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의 믿음은 구원받아서 그걸로 끝난 것이다 라는 착각을 하게 되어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건 분명히 착각이죠. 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믿음은 우리가 마치 그냥 간단하게 비유를 들자면 연인이 처음 썸을 타는 것과 같은 시간인 거예요. 그때 썸을 타게 되어지면 이제 처음 사귀게 되어지고 관계를 갖기 시작하면 상대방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사랑하거나 좋아하는 감정이 있는 상대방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죠. 그래서 자주 만나는 거잖아요. 자주 만나는 거예요. 왜? 그거에 대한, 그거를 다른 말을 표현하면 그냥 갈망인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한 갈망, 알고 싶어하는 갈망이죠. 우리가 신앙은 한편으로는 그와 같아요. 하나님은 나를 전적으로 다 아시지만 우린 하나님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이 예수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의 의와 거룩과 생명으로 말미암은 은혜를 경험했다면, 그 속에서, 그래서 내가 그 믿음이 있다면 그 속에서 어떤 일이 나타나야 되는 게 당연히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그 갈망이 가장 간단하게 우리에 나타날 수 있는 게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죠. 왜? 그 예배 속에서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누는 거예요. 또한 그 속에서 점점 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 왜? 그 말씀을 통해서 누구를 알아가냐면 하나님을 알아가기 때문이죠. 그 갈망이 점차적으로 그 안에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갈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갔을 때 그 한 만난, 성경을 통해서 만난 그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어떻게 돼요? 영향을 끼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삶이 당연히 변하게 되어지는데, 변한다라는 것이 환경이 어떤 것이 변하는 게 아니라 그 삶의 환경이 어떠하든 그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말미암은 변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이것을 오해하거나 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 믿음을 왜곡하는 경우가 참 많은 부분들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성례는 단지 그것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성례에 참여함으로 얻는 유익, 그 보이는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 성찬, 주님이 내게 찢어서 주신 그 떡을 우리 제자들이 받아 먹으면서 하신 말씀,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내 몸이다. 포도주를 주시면서 말씀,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내 피다. 이런 말이면 내가 새 언약을 세웠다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이 그 보이는 성찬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안에 새겨지게 돼요. 그러면 그게 단순하게 아, 나를 위해서 죽었어, 내 죄 때문이야 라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런 말미암아 내가 이제 누가 되었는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새로운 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그 자녀이기에 할 수 있는, 자녀이기에 살아갈 수 있는, 자녀이기에 갈망해야 되는 그 삶의 모습이, 삶의 방향들이 그 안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 그러니까 소요리문답에서 성례가 무엇인가라는 질문 속에서 성례가 단순하게 아, 그냥 교회에서 행해지는 예수님이 이렇게 지키라고 했던 두 가지 예식이야, 세례와 침례와 성찬이야 라고 아는 것, 그래서 그것은 참여해야 돼 라는 것으로 끝나는 부분이 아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그 안에 진짜 갈망해야 될 것은 그로 말미암아 누구를 갈망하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분명한 정체성과 존재가 그 안에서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 이해가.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게 교회고, 그리고 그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서 그것이 행해지는 거예요. 실제로 저는 개인적으로 성찬 같은 경우에 오늘날 같은 경우 시간적인 상황이나 환경적인 상황에서 자주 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교회들이 대부분 좀 어느 정도 규모가 있고 대형화되어지는 추세 속에서는 그것이 쉽지가 않은 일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에는 좀 소규모의 교회들이라면 좀 더 자주 성찬을 통해서 그 안에서 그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이 한편으로는 좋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기도 하는데, 어찌됐든 그 안에서 우리가 더 본질적인 부분들을 더 추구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내 믿음과 내 신앙과 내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지, 또 그것은 결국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내가 알아가지 않고 말씀을 통해서 내가 싸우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소위 말한다면 온전한 신앙으로 자랄 수 없고 지금 현재 신앙도 온전하다라고 할 수 없게 되어지는 거죠. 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그 역사하실 때 우리가 늘 말씀 안에서 부딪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랄 수 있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서 말씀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지체라는 것은 결국 한 몸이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한 몸이라는 것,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한 몸일까요, 아닐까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한 몸이죠. 교회가 한 몸인 것 같이, 내가 한 몸인 것 같이 모든 그리스도인들, 모든 교회는 하나가 되고 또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한 몸이 되어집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 안에서 그 지체마다의 역할들이 있죠. 그 역할들은 다 달라요. 그걸 다 똑같이 할 수는 없어요. 그 역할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삶 속에서, 나의 삶에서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래서 내가 또한 성령께서 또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된 바가 내 삶을 통해서 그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는 수단이 되어 동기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삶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 또 성찬을 통해서나 또는 그 예식을 통해서나 예배를 통해서나 또 성경을 통해서 내가 개인적으로 묵상함을 통해서나 하나님이 여러분들 안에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교수님이 그런 말씀을 해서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다라고 하는데 그 기도의 가장 중요한 것은 경청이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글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 말씀을 들으십시오. 성경을 통해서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들 삶의 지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방향이 될 것입니다. 그 속에서 그 은혜를 함께 우리가 누리고 함께 세워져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우리 예수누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